안녕하세요, 해적입니다. 오늘은 영도에 위치한 호래기와 아구찜 전문점 현미해물천국에 가볼게요. 입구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콩나물만 봐도 맛집 스멜 가득하죠. 여러가지 다른 메뉴도 많지만 진짜 진짜는 아구찜과 호래기입니다. 기본찬은 생미역, 브로콜리, 담배추, 콜라비, 아 그리고 비밀인데 저 고구마 맛있어요. 아구찜이 나오는 동안 갈치 속젓을 콜라비에 찍어 먹고 담배추에 올려서 먹고, 사실 맛집은 초장도 직접 만들어서 맛있잖아요. 브로콜리와 생미역도 맛난 초장에 찍어 먹다 보면 두둥, Welcome to 현미해물천국. 진짜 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보이시나요? 이 친구가 삼만 원짜리 소자 아구찜입니다. 저는 콩나물로 밑장 깔기한 아구찜 정말 극혐하는데요. 여기는 완전 살덩이가 천지입니다. 여기도 아구살, 저기도 아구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파도 파도 살만 보이고 심지어 콩나물 양이 없어 보이기까지 합니다. 아시죠? 콩나물 찜에 아귀 몇 조각 토핑되어 있는 식당 이제 가지 마세요. 자, 이 식당이 어판장과 워낙 가깝고 싱싱한 생아구를 쓰다 보니 자연스럽게 일식집에서는 비싸게 팔고 있는 바다의 푸아그라 아귀간도 그냥 그냥 들어있고 쫄깃한 아귀 내장도 들어있는데요. 냉동아귀가 아니고 매일 어시장에서 생아귀를 사와야 아귀간과 대창이 들어있는 아귀찜을 만들 수 있죠. 자, 그런데 대박은 아구찜 양념에도 있는데요. 숙성이 워낙 잘 되어 있어 고춧가루 날래도 안 나고 양파와 마늘도 듬뿍 들어있는지 알싸하면서 살짝 맵싹하면서 크 죽여줍니다. 냉동된 아귀와 맛없는 양념을 가리기 위해 참기름이나 산초가루를 듬뿍 넣은 얄라꾸진 식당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양념도 짠 편이 아니라서 팍팍 퍼서 쌀밥에 그냥 비벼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눈물 나도록 맛있습니다. 아쉽지만 이 집은 볶음밥이 안 되기 때문에 남은 콩나물과 양념은 야무지게 싸와서 집에서 볶음밥으로 해 드세요. 어설픈 배달보다 맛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